자, 오늘은 가성비 좋은 대형 세단 제네시스 EQ 구백 총 네 대를 볼 건데요. 시작가는 천삼백팔십만 원부터 이천만 원까지 드릴 예정입니다. 한번 쫙 보여주세요. 이렇게 총 네 대를 제가 사왔는데, 아 진짜 디자인 어디 가서 밀리는 차량인가요? 절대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. 지금 나온 차량들과 견주어 봤을 때도 이 대형 세단들이 절대 꿀리지 않는 디자인과 실내 그리고 풍부한 옵션을 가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오 점 영 AWD 차량입니다. 이 차량 십팔 년식인데 이십사만 킬로미터 탔습니다. 그리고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총 네 대의 차량들은 모두 큰 사고가 없이 교환 부위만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, 이 차량은 뒷방을 한번 꽂혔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한번 쭉 보여주세요. 이미 다 상품화 작업이 되어 있지만 지하에서 촬영하는 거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잔기스가 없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상태 모두 다 좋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또 실내 이염이나 오염, 천정 오염 등 전혀 없는 차량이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, 이것 또한 실제로 오셔서 보시고 결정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지금 이런 차량들은 임원들, 사업하시는 분들이 많이 탔기 때문에 또 그만큼 관리가 잘 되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사실 이게요, 이큐구백이 승차감이 막 완벽한 그런 차량은 아니라고 생각이 되거든요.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승차감은 에쿠스가 조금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, 그렇다고 하더라도 착좌감, 포지션 자체가 너무너무 좋기 때문에 말씀드리고, 네 대의 차량들 모두 신차 출고가가 일억이 넘었잖아요. 그런데 지금은 정말 가성비 있게 편안하게 모두를 편안하게 만드는 그런 차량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이 차량 쭉 보여주셔도 휠의 기스는 어느 정도 있어요. 휠 복원도 저희 쪽에서 하면 싸게 할 수 있다는 점도 말씀드릴 수 있고요. 복원이 아마 칠만 원 정도 예상됩니다. 복원하는 것도 저희가 또 지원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실내 컨디션은 진짜 뭐 더 이상 말할 게 없습니다. 그리고 또 대형 세단 뒷자리를 보여드리지 않더라도 되게 넓잖아요. S클래스보다 더 넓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승차감은 S클래스는 못 따라가지만 진짜 디자인적이나 실내 컨디션 이런 걸 종합적으로 봤을 때는 정말 가성비 있게 탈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바로 두 번째 차량은 어떤 차량이냐면요, 삼 점 삼 AWD 차량인데요. 이 차량은 십육 년식에 십삼만 킬로미터 탄 차량인데, 이 차량 가격 얼마죠? 바로 제가 천팔백삼십만 원까지 드릴 예정인데, 이 차량 한번 쭉 보여주세요. 삼 점 영 다음으로 삼 점 삼이 나왔잖아요. 그리고 삼 점 팔, 오 점 영 이렇게 있는데 삼 점 삼도 있다는 거, 이큐 구백 중에서 제일 하이 엔진을 가지고 있는 그런 차량인데, 이거는 어디까지나 개개인적으로 판단하기 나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저는 삼 점 삼, 삼 점 팔, 오 점 영을 고민한다고 하면 삼 점 팔이 가장 무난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, 오 점 영은 아무래도 기름이 조금 더 많이 먹잖아요. 그런 점 빼고는 별 다를 게 없거든요. 엔진 라인업은 본인 취향에 맞게 고르시면 될 것 같고, 제일 중요한 건 또 키로수입니다. 키로수 차이에 따라서 가격이 측정이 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, 이 차량 역시 실내 이염, 오염이 전혀 없는 차량이고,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큐 구백 가장 좋은 게 이 뒤쪽입니다. 뒷문을 딱 봤을 때 아 진짜 문이 너무 큼지막하고 이 프라이버시를 중요시하게 만들었다, 그렇게 디자인한 차량이라고 확 느껴지는데 이 뒷문만 보더라도 덩치가 엄청 크더라도 편안하게 탈 수 있는 그런 차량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이 차량 역시 상품화 작업이 되어 있지만 잔기스가 진짜 보이지가 않아요. 지하에서 촬영해서 좀 덜 보인다라는 것도 있지만 이게 외부에서 촬영을 한다고 하더라도 잔기스가 진짜 눈에 띄거나 그런 점이 없습니다. 또 그런 점이 있으면 조금 더 네고를 해드릴 예정이니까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지금 제가 선보이는 총 네 대의 차량들은 다 풍부한 옵션을 지니고 있는 차량이라서 옵션에 대해서 제가 또 추가적으로 설명 안 드려도 될 것 같다 생각이 되는데, 기본적으로 대형 세단들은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다른 차량들에 비해서도 옵션이 조금 더 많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어, 이 차량 자체는 지금 썬루프가 빠져 있습니다. 그리고 천삼백팔십만 원짜리는 썬루프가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추가적인 옵션 사항들은 기본적으로 다 탑재가 되어 있는 그런 대형 세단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첫 번째 차량, 그리고 또 두 번째 차량은 앞뒤 타이어 tread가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세 번째 차량은 오 점 영 AWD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은 십육 년식에 십칠만 팔천 킬로미터 탄 차량인데요. 이 차량 제가 얼마까지 드릴 수 있을까요? 바로 천팔백팔십만 원까지 드릴 예정입니다. 또 이 차량의 장점은 앞뒤 타이어 모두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, 또 약간 호불호가 있을 수도 있어요. 이 차량은 배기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. 전 차주께서 배기 작업을 했는데 그런 점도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, 이 차량 역시 컨디션이 되게 좋습니다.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차량들 모두가 컨디션이 좋은데, 대형 세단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컨디션이 좋은 이유가 뭐죠? 진짜 막 타지 않고 임원분들, 사업하시는 분들이 타셨기 때문에 그만큼 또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세차, 광택, 엔진오일, 케미컬 교환들을 정말 너무나 잘 해왔다라는 게 확 느껴집니다. 저희 센터에서 차를 띄워봐도 차 상태가 진짜 너무너무 좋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자부하면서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. 네 대 다 모두 실내 컨디션도 깔 게 없습니다. 문제가 있으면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쭉 보여주셔도 문제가 없다는 걸 볼 수가 있고요. 이 차량은 시트가 브라운으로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, 뒷자리 뭐 보여드리지만 원체 넓기 때문에 원체 또 편안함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설명드릴 필요가 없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보시고 나서 관심이 있으시면 상담번호로 언제든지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시운전도 가능하시고 미팅도 도와드리니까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가성비가 진짜 좋잖아요. 제가 이거를 유튜브 영상을 안 찍더라도 이 주, 삼 주 안에 무조건 판매될 차량입니다. 그만큼 진짜 인기가 너무 많거든요. 왜냐면 대형 세단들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. 신차 출고가 일억, 일억 가까이에 출고를 해서 짧게 타고 팔면 진짜 손해입니다. 그래서 이런 차량들은 애초에 저희한테 들어올 때 키로수가 어느 정도 운행이 되고 나서 저희한테 판매가 되거든요. 차가 그만큼 좋기 때문에 차를 넘겨주시고 나서 또 이분들은 대형 세단을 사시더라고요.
그런 점이 있다라는 거고, 제일 좋은 거는 감가가 될 만큼 됐고 떨어질 만큼 떨어진 차량을 내가 정말 가성비 있게 탈 수 있는 그런 차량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. 대형 세단들이라고 해서 수리비가 비싸다? 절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국산차는 수리비가 거기서 거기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자, 마지막 차량 네 번째 차량은 키로수가 가장 적은 차량입니다. 구만 킬로미터입니다. 그리고 또 십육 년식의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. 삼 점 팔 AWD 차량이고요. 키로수 면에서 조금 더 메리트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차량을 이천삼백만 원까지 드릴 차량인데, 근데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. 이 연식에 키로수가 적다고 하더라도 좋은 건 아니에요. 왜냐면 관리가 된 차량들이 좋은 거지, 지금 이 차량이 안 좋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어느 정도의 키로수에 비해서 어느 정도 운행을 해주는 게 조금 더 좋다라고 저 개인적으로 생각이 됩니다. 또 이 차량은 진짜 출퇴근용으로만 썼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이 차량의 장점은 뭐 일 인 신조 키로수가 짧다라는 건데, 이 차량도 제가 다 차를 띄어서 확인을 해봤어요. 엔진 미션 자체가 나쁘지 않습니다. 관리가 또 어느 정도 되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이 차량은 지금 뒷타이어가 한 삼십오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, 겨울이 가기 전에 타이어를 무조건 교환하셔야 되는 걸 추천드리고, 제가 오늘 준비할 차량 제네시스 EQ900 총 네 대인데요. 천삼백팔십만 원부터 이천삼백만 원까지 이렇게 총 네 대를 준비해봤습니다. 제가 보유하고 있는 차량들이 엄청 많잖아요. 가성비도 좋은 차량들이 엄청 많은데 촬영으로서 다 담을 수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저희 상담번호를 통해서 연락을 주시면 원하는 차량들을 찾아드리고 시운전까지 도와드립니다. 그리고 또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대형 세단과 비엠더블유잖아요. 대형 세단들은 항상 제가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. 보유를 안 하면 약간 뭔가 찝찝한 그런 느낌이라서 대형 세단 위주로 매입을 하고 있는데, 그런 점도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, 앞으로 계속 이큐구백은 계속 들어올 예정입니다. 에스유브이 또한, 그리고 또 비엠더블유, 에쿠스 등 원하시는 가격대의 가성비 좋은 그런 차량들 제가 많이 취급을 하고 있으니까 그런 점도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. 다음 차량은 또 에쿠스 모델을 한번 촬영할 예정인데, 에쿠스에 관심 있으신 분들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 발품중고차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